가수 이자연이 방송 최초로 나훈아의 허락하에 ‘테스형’을 재해석한다. 삼월 십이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불후의 명곡 오백사십육 회는 전설의 디바 특집으로 진행된다. 데뷔 육십육 년차 가요계 영원한 디바 현미, 데뷔 오십칠 년차 한국 소울 대모 임희숙, 데뷔 오십육 년차 국가대표 디바 정훈희, 데뷔 사십 년차 트로트 여왕 최진희, 데뷔 삼십칠 년차 국민 애창곡의 주인공 이자연까지 다섯 명의 레전드 디바들의 오인 오색 초특급 디너쇼가 펼쳐진다. 레전드 디바 중 데뷔 삼십칠 년차 막내 이자연이 나훈아의 ‘영영’과 ‘테스형’을 선곡해 열정의 무대를 예고한다. 나훈아가 작사, 작곡한 ‘당신의 의미’로 데뷔한 이자연은 나훈아와 친남매처럼 각별한 사이로 이번 무대를 위해 오빠 찬스를 사용했다고 밝혀 눈길을 끈다. 이자연은 불후의 명곡에서 최고의 무대를 만들기 위해 가황 나훈아와 직접 통화했다고 밝혔다. 대한민국을 강타한 메가 히트곡 ‘테스형’은 음원 사용이 어려운 곡으로 방송에서 부르기 위해서는 나훈아의 허락이 필수인 상황. 이자연은 나훈아에게 전화를 걸어 직접 음원 사용 허락을 받았다. 이에 가황 나훈아가 인정한 유일무이한 ‘영영’, ‘테스형’ 재해석 무대가 탄생한다고 전해져 기대감이 치솟는다. 또한 이자연과 엠씨 이찬원의 십여 년 전 만남에 대해서도 공개된다. 이자연은 교복 입은 이찬원과 사진 찍은 게 있더라라며 반가워했다. 두 사람의 인연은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에서 시작됐다. 이자연이 진또배기를 부르던 고등학생 이찬원에게 어쩜 어린애가 이렇게 노래를 잘하니라며 용기를 북돋아줬고, 이찬원은 그때의 칭찬을 잊을 수 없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다는 후문. 가황 나훈아가 아끼는 레전드 디바 이자연이 재해석한 ‘영영’, ‘테스형’ 무대와 비하인드 스토리는 오늘 오후 여섯 시 십 분 방송되는 불후의 명곡 전설의 디바 특집에서 확인할 수 있다.